여러분들이 잘 아는 예를 들면은 유럽의 나라들, 영국이나 프랑스나 독일이나 이런 유럽 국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유럽 국가들이 지금 1년에 얼마나 성장할까요? 여러분 생각할 때 그 나라는 잘 사는 나라니까 성장에 문제가 없겠지. 특히 독일은 잘 나간 나라니까 많이 성장할 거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나라들은 평균을 다 해봐야 1% 성장도 못합니다. 심지어 독일은 작년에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하는 유럽의 나라, 많은 나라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미 성장이 멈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잘해야 1% 성장이고 앞으로 이것이 더 말하자면은 제로 성장까지도 갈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예외적인 나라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말하자면 그래도 여전히 1% 이상, 약 2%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왜 이렇게 높은 성장을 하고 있느냐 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 결국은 미국에는 세계의 자원이 모이는 나라입니다. 세계의 자원 중에서 인재가 몰리는 나라입니다. 왜 인재가 몰리느냐? 거기는 똑똑한 사람이 잘만 하면은 또는 야구도 잘만 하면은 축구 잘만 하면은 뭐든지 잘만 하면은 엄청난 소득을 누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제 큰 회사들의 CEO하고 일반 직원들하고의 그 월급 차이를 따지면 약 한 130배 차이가 평균 난다고 합니다. 그런 나라니까 잘난 사람들이 미국에 가서 뭔가 큰 돈을 벌어보고 싶다 해서 뭐 과학자든지 간에 경제학자든지 간에 또는 축구선수, 야구선수 간에 미국으로 몰려드는 겁니다. 그것이 미국이 다른 나라보다도 성장이 이제 높은 이유이죠. 미국이 그러면은 유럽 사람 행복하냐? 잘 생각해 보면은요, 미국은 여러분 아신 것처럼 시장 경제, 시장주의를 맹신한 나라입니다. 유럽은 미국과 달리 그것이 경제가 성장에 도움이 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가져올 부작용에 대해서 염려를 가지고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은 규제가 있습니다. 함부로 자르지 못해요. 환경에 대한 규제도 많이 있어요. 더군다나 노동시간에 대한 규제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 사람보다 유럽 사람들이 훨씬 일을 덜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처럼 우리가 과거에 성장주의를 쫓아온 것처럼 미국은 여전히 말하자면 사회의 많은 가치들을 희생해가면서 성장을 쫓고 있는 시장경제 사회다. 그런 의미에서 절대로 미국은 유럽보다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산업재해율이라든지 자살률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노동시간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이런 모든 측면에서 미국은 유럽에 비해서 열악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유럽은 선진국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성장보다는 사람들의 삶의 질, 사람들의 행복 이런 것들을 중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